안녕하세요. 삶의 깊이를 더하는 지혜를 찾아 떠나는 여정. 오늘은 일생의 지혜, 나이 듦이 선물하는 깨달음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단순한 시간의 흐름을 넘어 삶의 다양한 경험을 통해 얻어지는 소중한 깨달음과 지혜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흔히 나이 들면 저절로 지혜로워진다고 생각하지만 최신 연구들은 이러한 통념에 흥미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지혜는 시간과 함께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선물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의식적으로 가꾸어야 할 노력의 산물일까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단순히 세월이 흐르는 것을 넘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삶의 마지막 장까지 의미와 통찰로 가득 채울 수 있을지 그 방법에 대해 심도 있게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지혜라는 개념에 대해 좀 더 깊이 이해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지혜를 여러 가지 방식으로 정의합니다. 어떤 학자는 지혜를 삶에 대한 내면적인 통찰력과 개인적인 성장을 의미하는 개인적 지혜로 보기도 하고, 또 다른 학자는 삶의 전반적인 맥락을 이해하고 타인의 관점까지 아우르는 일반적 지혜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개인적 지혜는 자기 이해와 자기관리, 정서 조절 능력과 같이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깨달음에 초점을 맞춥니다. 반면 일반적 지혜는 사회적 관계 속에서 발현되는 지혜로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복잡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하는 능력을 포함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최신 연구들 중 일부는 젊은 층에서도 특정 영역의 지혜가 더 높게 나타날 수 있다는 결과를 제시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빠른 정보 습득 능력이나 새로운 기술에 대한 적응력 측면에서는 젊은 세대가 더 뛰어난 지혜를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이는 지혜가 단순히 나이에 많고 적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삶의 태도와 노력에 따라 얼마든지 발전할 수 있는 역동적인 개념임을 시사합니다. 그렇다면 지혜의 핵심 구성 요소는 무엇일까요? 모니카 아덜트 박사는 지혜를 인지적, 성찰적, 감정적 요소의 결합으로 보았습니다. 인지적 요소는 지식과 이해력, 복잡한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다양한 관점을 통합하는 능력을 포함합니다. 성찰적 요소는 자기 성찰과 비판적 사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배우려는 개방적인 태도를 의미합니다. 감정적 요소는 타인의 감정에 대한 공감, 자신의 감정을 건강하게 조절하는 능력, 그리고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인 정서를 유지하는 회복 탄력성을 뜻합니다. 이처럼 인지, 성찰, 감정은 지혜를 구성하는 세 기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에릭 에릭슨은 인간 발달 단계의 마지막 과업으로 자아 통합을 제시하며 지혜를 자아 통합의 결과물로 보았습니다. 그는 개인이 자신의 삶 전체를 돌아보고 좋았던 점과 힘들었던 점 모두를 수용하며 온전한 자신을 받아들일 때 진정한 지혜가 발현된다고 보았습니다. 캐롤 리프는 심리적 웰빙의 중요한 부분인 개인적 성장을 지혜와 연결시켰습니다. 그녀는 삶의 목표를 설정하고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려는 노력이 바로 지혜의 한 형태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관점들은 지혜가 단순히 아는 것을 넘어 삶을 이해하고 자신을 돌아보며 타인과 관계 맺는 방식에 총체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복합적인 능력임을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가 지혜를 단순히 지식의 축적이 아니라 삶 전체를 아우르는 통합적인 능력으로 보아야 함을 시사합니다. 지혜를 측정하는 방식 또한 다양합니다. 자기 보고식 설문지를 통해 개인이 스스로의 지혜를 평가하는 방법도 있고 제3자가 객관적인 기준에 따라 평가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딜레마 상황에 대한 반응을 분석하거나 삶의 중요한 사건에 대한 개인의 해석과 대처 방식을 심층적으로 인터뷰하는 방식 등이 사용됩니다. 이러한 측정 방식들은 지혜라는 추상적인 개념을 구체적으로 탐구하고 그 특성을 파악하며 개인의 지혜 발달 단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지혜 연구가 단순한 이론적 논의를 넘어 실제 삶에 적용될 수 있는 실용적인 학문으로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지혜가 우리의 노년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신노년학에서는 성공적인 노화라는 개념을 강조합니다. 이는 나이 듦을 질병, 빈곤, 고독과 같은 부정적인 이미지로만 보지 않고 오히려 젊음을 유지하고 건강하게 생활하며 생산적인 활동에 참여하고 끊임없이 자기 개발에 대한 열정을 가지며 삶의 질을 높여가는 적극적인 노년의 모습을 지향합니다. 성공적인 노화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삶의 만족감과 행복감을 느끼며 의미 있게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성공적인 노화의 지혜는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인내심이 깊어지고 타인을 더 너그러이 이해하며 공감 능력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삶의 경험이 쌓여 만들어지는 소중한 지혜의 긍정적인 측면이며 성공적인 노화를 위한 든든한 기반이 됩니다. 노년의 지혜는 갈등 상황에서 유연하게 대처하고 삶의 불확실성을 수용하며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보다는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게 함으로써 정신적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또한 젊은 세대에게 삶의 지혜를 전달하고 공동체에 기여함으로써 사회적 유대감을 강화하고 자아 효능감을 높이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뇌과학의 발전은 나이듦과 지혜의 관계를 더욱 흥미롭게 설명합니다. 마크 아그로닌 박사는 신경가소성이라는 개념을 통해 뇌가 스스로 신경회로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노년기의 지혜, 회복 탄력성, 그리고 창의성을 설명하는 중요한 열쇠라고 주장합니다. 신경가소성은 뇌가 새로운 경험에 반응하여 구조적, 기능적으로 변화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즉, 뇌는 나이가 들어도 끊임없이 변화하고 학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성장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통념을 깨뜨립니다. 오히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적극적인 노력을 통해 뇌를 계속해서 활성화시키고 새로운 지혜를 습득하며 삶의 질을 높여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독서, 새로운 언어 학습, 악기 연주, 사회활동 참여 등 다양한 지적, 사회적 활동은 뇌의 신경가소성을 촉진하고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나이 듦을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것이 생존율을 높이는 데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는 우리의 마음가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긍정적인 노화인식을 가진 사람들은 스트레스에 더 잘 대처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며 사회적 관계를 활발하게 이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물론 나이 들면은 과거의 경험과 기억이 때로는 새로운 판단을 지연시키거나 편향되게 만들 수도 있다는 복합적인 측면이 존재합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의 성공 경험에 갇혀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거나 익숙한 방식만을 고집하는 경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랜 삶을 통해 축적된 방대한 정보와 다양한 경험들은 오히려 더 넓은 선택지를 제공하고 문제 해결을 위한 다양한 조합과 가능성을 고려할 수 있게 하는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젊은 세대가 간과할 수 있는 미묘한 맥락이나 숨겨진 의미를 파악하는 능력, 그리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상황을 판단하는 능력은 나이 든 사람들의 지혜에서 비롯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삶의 긍정적인 측면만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삶의 고통과 상실, 불확실성과 같은 부정적인 측면 또한 수용하고 현실을 있는 그대로 자각하며 받아들일 줄 아는 깊이가 있습니다. 이러한 수용의 태도는 역설적으로 삶에 대한 더 큰 만족감과 평온함을 가져다 줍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야만 행복할 수 있다는 강박에서 벗어나 불완전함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감사의 마음을 가질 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최근 연구들은 성공적인 노화와 지혜에 기여하는 두 가지 중요한 심리적 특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바로 grit과 성장 마인드셋입니다. Grit은 장기적인 목표를 향한 열정과 끈기를 의미하며 어떠한 난관에 부딪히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끈기 있게 노력하는 자세를 뜻합니다. 성장 마인드셋은 자신의 능력이 고정된 것이 아니라 노력과 학습을 통해 얼마든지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이러한 특성들은 나이가 들어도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며 삶의 어려움에 굴하지 않고 헤쳐나갈 수 있는 내적인 힘을 제공합니다. 이는 성공적인 노화의 핵심 동력이자 진정한 지혜를 발현하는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Grit은 노년기에 직면할 수 있는 건강 문제, 경제적 어려움, 사회적 고립감과 같은 도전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정신력을 길러줍니다. 성장 마인드셋은 새로운 것을 배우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려는 의지를 북돋아줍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한국 노인의 지혜에 대한 연구는 매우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한국 노인들이 인지하는 지혜는 주로 공감적 정서, 자기 성찰, 그리고 인생 극복 경험이라는 세 가지 중요한 요소로 구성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감적 정서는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고 함께 아파하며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서로 돕고 살아가는 한국 사회의 정문화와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자기 성찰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실수와 성공 모두를 통해 배우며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내면의 과정을 의미합니다. 인생 극복 경험은 격동의 현대사를 살아오면서 겪었던 수많은 역경과 고난을 이겨낸 경험을 통해 얻어진 강인한 정신력과 삶의 통찰을 뜻합니다. 이는 한국 사회의 특성과 문화적 가치가 반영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타인의 어려움에 공감하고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며 삶의 시련을 극복해온 경험 속에서 진정한 지혜가 발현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나이 듦이 단순히 쇠퇴의 과정이 아니라 개인의 성장과 지혜의 심화를 위한 중요한 시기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노년은 사회의 지혜로운 멘토로서 젊은 세대에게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공동체의 안정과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소중한 시기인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나이 듦은 우리에게 지혜라는 값진 선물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선물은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삶에 대한 끊임없는 탐구와 성찰, 긍정적인 태도, 그리고 배우고 성장하려는 의지를 통해 비로소 온전히 우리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신경가소성이 증명하듯이 우리의 뇌는 나이가 들어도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지적인 호기심을 유지하고 새로운 지식을 탐구하며 의미 있는 관계를 맺어갈 수 있습니다. 그릿과 성장 마인드셋으로 무장하고 삶의 모든 경험을 지혜의 재료 삼아 살아간다면 우리는 진정으로 성공적이고 충만한 노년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단순한 시간의 흐름을 넘어 삶의 깊이를 더하는 지혜로운 나이 듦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도 지혜의 빛이 더욱 밝게 비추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아름다운 지혜의 여정을 이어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